안녕하세요, Juniverse입니다. 오늘은 서울에 가볼만한곳 추천 앙리마티스전을 다녀온 후기를 좀 알려드리고요. 왜 미술관에 방문해 보면 좋은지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. 맨날 밥 먹고 카페 가는 그런 지루한 일상 말고 새로운 것을 경험하고 싶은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는 전시예요. 혼자만의 시간을 좀 가지고 싶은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. 많은 분들이 아마 미술관 하면은 편견을 가지고 있을 텐데 뭐 모더니즘이니 르네상스니 너무 어려운 말들 뿐이죠. 저 같은 경우는 일단 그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미술관에 가는 게 영화 보러 가는 것보다 한 백 번 나은 경우가 정말 많았어요. 원화를 보면서 그 작품을 그릴 때 화가는 어떤 상황에 처해 있었는지 아니면 시대적 배경이 어떻게 됐는지 이런 걸 알아가다 보면 한 사람의 책을 읽은 것 같은 기분이 들거든요. 알면 알수록 더 많은 것들이 보이게 되고 작품을 더 깊게 이해할 수 있으니까 재미가 있는 거죠. 그리고 미술관 장점이 또 하나 있는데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는다는 점이에요. 가격을 정가로 구해도 한 만 오천 원 정도는 구할 수 있고요. 몇 달 전에는 얼리버드라는 걸 하는데 거의 한 만 원꼴로 어, 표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영화보다 훨씬 싸다는 점이죠. 요새 영화값 많이 받잖아요. 생각 못했던 건데 아마 이 영상이 <laughs> 올라갈 쯤에는 제가 본 앙리마티스전이 전시가 종료되었을 거예요. 앞으로는 좀 더 일찍 이런 곳을 다니면서 여러분께 소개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개인적인 취미라 이렇게 영상을 찍을 생각을 못했는데 구독자님들도 이 영상 보면서 같이 미술관도 가고 공감을 느낄 수 있도록 꾸준히 다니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미술관에 갈 때는 굉장히 중요한 게 있습니다. 바로 도슨트라는 건데요. 도슨트는 우리말로 하면 미술 전시 해설가 정도로 해석할 수 있어요. 도슨트가 있고 없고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. 전시관을 찾은 사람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아, 이 작품의 배경이나 이 작품을 할 때는 작가가 어떤 배경이 있었다 이런 거를 좀 설명해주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돼요. 한 시간 정도 섹션을 돌면서 전시 해설, 스토리텔링을 해주는데요. 정말 재밌습니다. 작품에 얽힌 비화나 작품이 배경이 된 어떤 사건들 이런 것들을 알려주거든요. 그분들이 말하는 게 백 퍼센트 팩트라고는 말할 수 없겠지만 나름대로 사람들에게 그렇게 설명해주기 위해서 공부도 하시고 하는 거니까 어, 한번 들어보면 정말 재미가 있습니다. 전시를 보는 재미요.
저는 항상 미술관에 갈 때 도슨트 시간에 맞춰서 가고요. 아침 일찍은 좀 없어요. 거의 한 아점? 열한 시? 그 정도의 첫 타임이 있는데 그거를 한번 다 듣고 모든 섹션을 돈 다음에 다시 첫 번째 섹션으로 와서 도슨트 분이 설명해 주셨던 그 배경을 이해하면서 작품들을 한 번 더 감상해보는 타입입니다. 제 생각에 도슨트의 역할은 예술과 일반인들을 연결시켜주는 점이라고 생각해요. 그래도 한두 번 미술관을 다니면서 생각했던 거는 어쨌든 화가도 한 명의 인간이다는 점이에요. 결국 그들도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그린다는 점이죠. 미술 화가를 한 명의 아티스트로 봐도 좋지만 한 명의 인간으로 이해하면 좀 더 많은 면을 볼 수 있거든요. 예를 들어 르네 마그리트전에 갔을 때 기억나는 작품이 있었어요. 천구백이십팔 년에 그려진 The Lovers, 그러니까 연인들이라는 작품이었는데요. 사실 르네 마그리트의 어머니에게는 정신병이 있었다고 해요. 르네 마그리트가 어릴 때 감금을 해두고 아동학대가 일어난 일도 있었는데요. 그 작품들을 보면은 그 우울증이나 어머니께 받은 그 어둠이 좀 드러나는 대목이 있습니다. 그런 그가 열세 살 때 어머니가 집 앞에 있는 호수로 들어가서 자살하는 모습을 보게 돼요. 그때 어머니가 레이스 같은 옷을 입고 있었는데 연인들에 나오는 하얀 천이 얼굴에 감싸 있는 게 보이죠? 마치 그게 질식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해요. 이런 배경을 다시 알고 보면 르네 마그리트의 그림이 좀 무섭게 느껴지기도 해요. 또 기억에 남는 작품은 툴루즈 로트렉의 작품입니다. Full name은 앙리 마리 레옹 드 툴루즈 로트레크 몽파. Full name이 엄청 길죠? 이 말은 프랑스 귀족이라는 말이에요. 그래서 부와 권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로트렉이 태어날 쯤에는 부는 가지고 있었지만 권력에서는 점점 멀어지는 시대에 있었다고 해요. 그래서 권력에서 소외되지 않기 위해 근친 결혼을 통해 그 권력을 지키려고 했다고 해요. 그래서 그 시대 때 태어난 귀족들은 불구인 사람이 많습니다. 툴루즈도 그중 하나였어요. 실제로 키가 백오십이 정도밖에 되지 않을 만큼 굉장히 키가 작았고요. 그래서 물랑루즈의 작은 거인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죠. 툴루즈 로트렉전을 갔을 때 말 스케치나 말 드로잉을 한 것이 굉장히 많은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. 그것은 그의 아버지가 툴루즈가 귀족답게 승마 같은 것을 즐기길 바랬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신체적인 조건 때문에 승마를 하지 못했어요. 그런 툴루즈는 말 그림을 그리면서 대신 아버지께 인정을 받고 싶어 했던 것 아닐까요? 이런 부분을 알고 작품을 감상하면 훨씬 재미있는 부분이 많습니다. 한 명의 화가로서가 아니라 한 명의 사람으로서 이해되기도 하고요. 미술관에 가면 항상 맨 마지막에는 굿즈를 판매하는 곳이 있습니다. 많이 사지 않더라도 꼭 엽서 한 장 정도는 사시길 바래요. 왜냐면 우리가 글자를 기억하는 것보다 시각적으로 어떤 사진이나 그림을 봤을 때 그때의 기억을 떠올리는 게 더 쉽거든요. 정말 감명받았다면 캔버스 크기에 뭘 사겠지만 아직 그런 적은 없었어요.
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앙리마티스전을 다녀와서 인상 깊었던 작품들을 좀 정리해 볼게요. 앙리 마티스는 이십 세기에 파블로 피카소와 동등한 지위를 가졌던 당대 최고의 화가였어요. 오늘날 우리가 흔히 카페나 오늘의 집에서 볼 수 있는 굿즈에서 보이는 그림들이 앙리 마티스의 그림이 참 많아요. 제가 이번 전시에서 기억에 남았던 것은 첫 번째가 재즈라는 주제입니다. 천구백사십일 년 앙리 마티스는 대장암 수술 후 합병증으로 인해 붓을 잡을 힘조차 없는 상태가 되고 말아요. 그래서 휠체어를 타고 작품 활동을 계속하게 되는데, 이때 붓을 잡을 힘이 없으니까 조수들이 물감을 대신 칠해주고 이 물감을 칠한 종이를 잘라서 오리는 것으로 자신의 예술을 표현했어요. 이것을 컷아웃 기법이라고 합니다. 두 번째 제가 인상 깊었던 작품은 블루 누드 시리즈였습니다. 파란색은 흔히들 열정의 색이라고 하죠. 왜냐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불 하면 떠오르는 거는 붉은색이지만 온도가 높게 되면 결국 이건 파란색으로 보이게 돼요. 그래서 우리가 파란색을 열정의 색이라고 말하는 겁니다. 그는 이전에도 오달리스크라고 하는 시녀들을 드로잉을 많이 했었는데요. 그 오달리스크 인체 포즈들을 그대로 가져와서 컷아웃 기법으로 나타낸 게 이 블루 누드 시리즈입니다. 흰색 바탕과 파란색으로밖에 표현하지 않았기 때문에 입체감을 주는 재미가 있습니다. 이 그림을 보고서는 그가 팔십이 세 때 이걸 그렸다고는 느끼지 않을 만큼 정말 열정이란 거는 나이에 상관없구나 라고 생각했어요. 그의 열렬한 창작 욕구가 이 파란색이라는 열정의 색깔로 표현된 게 아닐까요? 그리고 앙리 마티스가 했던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었어요. 작품을 위해 들인 노력이 캔버스 위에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 노력했어. 내 작품들은 항상 봄이 가진 경쾌함과 명랑함을 보여주면 좋겠어. 저는 항상 제가 그리는 걸 누구에게 보여주면 그 사람이 아, 노력했다, 정말 잘 그렸다, 이런 칭찬을 원했던 것 같아요. 근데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잘했다라는 칭찬은 다시 그 칭찬을 받기 위해서 똑같은 노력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한마디로 그 사람의 창작에 제한이 된다는 점이죠. 저는 그래서 나중에 아이를 교육하게 되면 잘했다라는 말보다는 어, 어떻게 이렇게 생각했을까? 좀 더 생각하면 어떻게 될까? 왜 이렇게 표현했니? 이렇게 아이의 창작 욕구를 실현시켜 줄 수 있는 질문들을 해주고 싶어요. 아이의 독창성에 한계를 두지 않는다는 점이죠. 이번 앙리마티스전을 갔다 오면서 좀 아쉬웠던 점은 이 너무 인스타용 사진 공간이 남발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기도 했어요. 성당을 축소시켜서 만들어 놓은 모형이 있었는데 너무 사람들이 거기서 사진만 찍고 찰칵찰칵 소리만 나고 하니까 이 사람들이 작품을 감상하러 온 건지 아니면은 그냥 인스타용으로 사진 찍으러 온 건지 헷갈릴 정도였어요. 그리고 앙리 마티스의 컷아웃 기법을 봤으니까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공간도 있었는데 생각보다 정말 이게 재밌었어요. 미술관에 갔을 때 내가 참여할 수 있는 부분이 많지가 않거든요. 다른 것들은 다 잊어버리고 이렇게 색종이로 오려가면서 약간 초등학교 때 기억이 되살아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. 실제로 애들이 많기도 합니다. 그리고 어렵게만 느껴지지 않게 그냥 이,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는가, 이 사람은 어떤 생애를 살았는가, 이런 것에 대해서 좀 더 포커스를 맞추면 쉽게 느낄 수 있거든요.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유바!